아이고. 라이브 공지를 좀 늦게 갖고. 안녕. 안녕, 블랙. 엄청 일찍 왔네. 이렇게 해볼까? 누구 계신 거지? 아, 소리 좋다. 고마워. 어떤 거를 할까요? 비누통 좋다. 이거? 많이 안 들어오셔. 라방 공지를 좀 일찍 했어야 됐는데. 오, 수명. 모양통도 좋아? 그러면 모양통도. 어머, 9명이나 들어오셨어. 감사합니다. 로블록스 아이디입니다.
근데요, 마침 여기 테이프 과자도 있네. 함유이 유튜브 구독해님 안녕하세요. 꺼졌다. 아, 됐네. 루아님 안녕하세요. 맞아, 마멜통. <laughs> 우와. 어머, 15명이나 들어오셨어. 이거 먹어볼까요? 마멜통 부러워요. 감사합니다. 오, 10명이나 오셨네요. 아, 진짜 포카포장 오랜만에 한다. 13명. 루아님, 가장 좋아하는 아이돌이 누구예요? 보넥도도 좋아해요. 아이고, 자꾸 눌러지네. 좋아요 눌렀어요. 감사합니다. 릴리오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떤 거를 해볼까요? 지금 포카포장을 하고 있긴 한데 <laughs> 루아님, 나이키 박스 뭐예요? 귀여워요. 아, 이거 인형 뽑기 뽑는 데 가서 뽑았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떤 거를 해볼까요? 루아님, 아이디어 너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블랙 방치고 다시 올게. 응, 다시 와. 안녕. 어떤 걸 해볼까요? 일단은 좀 정리를 해야겠어. 어머, 두 명 나가셨네. 아쉽군요. 릴리오님, 저 아이디, 아, 네. 좀 이따가 확인해서 친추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어? <laughs> 여러분, 어떤 거를 할까요? 추천 좀 해주세요. 아, 러블이요? 그러면 이거 빨리 치우고 해보겠습니다.
아이패드로 로블 한번 해볼게요. 아, 친추는 핸드폰으로 들어와서 좀 이따 해드릴게요. 아이패드로는 못 해드려서. 아이패드로, 아! 아이패드 업로드 해야 되지 싶은데. 일단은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다. 어? 뭐지? 이럴 수가. 잠시만요. <laughs> 구독 눌렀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잠깐 하고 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그거 로블 가끔 그래요. 일단은 예비로 일단 얘로 해놨어요. 아, 모찌빔 타워요? 모찌빔 어디 갔어? 이건가? 이거 맞죠? 아, 아이패드로는 처음 해보네? 너무 어려운데? <laughs> 이거 뭐야? 어, 됐다. 예. 어, 아이패드로도 되군요. 슉. 이거 예비로 잠깐 로블 한 거라서. 뭐지? 아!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이게 화면에 엄청 어둡게 나와요.
아이패드로 잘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기본 캐릭터로 됐네. 5명이나 보고 계셔. 6명이네? 하이! 어디야? 저기는 너무 아, 여기가 더 어려운데? 여기로? <laughs> 아닌가? 왜? 오셨지? 떨어지신 건가? 아니네? 와! 와, 됐다요. 어? 유유 기다려주세요. 아, 네. 갑자기 왜 죽었지? 아! 여러분, 이거 저 그게 아니랍니다. 뭘 아니란 거야. <laughs> 아니, 조금 어이가 없네. 이거 할 수... 그냥 정확하게 갈게요. 그러니까요, 한 방에 죽었어요. 그래도 열심히 가야죠. 아, 한 방에 죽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오이? 오이? 여기, 아, 가는 곳이 아니구나. 안 돼! 네 분이나 보고 계시고요. 아, 근데 이게 더 어려운데. 아! 어떡해. 됐다. 되죠? 뭐야? 저 죽는 거 아니야? 잠깐만. 화팅! 아, 감사합니다.
예. 저 아이패드로 처음 해봐요, 솔직히. 아, 이거 진짜 저 못해요. 진짜 못해요. 아! 저 그 보라색 캐릭터요? 어디 계시죠? 최초로 와주세요. 어? 잠깐만요. 여러분. 아니, 잠깐만. 제가 약간 평학님 아니에요? 응? 에? 저분, 응? 어디 가셨죠? 저분. 잠깐만. 이분이요, 말이요. 이분 아니에요? 이분 아닌가? 짭인가? 뭐지? 어디 계셨어? 잠깐만, 저분 아이디가 있을 텐데. 뭐지? 닉네임이요? 아, 여기 보면 내 얼굴 뚫고. 어디 계셨어? 이분이세요? 다르다. 이분이세요? 이분이신가? 이분 맞나요? 네, 어디 계시지? 다른 서버에 들어간 건 아닐까요? 네. 닉네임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 릴리오님, 그 친추는 제가 좀 이따가 핸드폰으로 해드릴게요. 이게 제 그건 아니라서. 부계 같은 그런 로블 아이디예요, 이거는. 제 본계 아이디, 아! 따로 있어요. 네, 맞아요, 루아님. 감사합니다. 모찌빔 타워. 얍얍. 화이팅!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제일 많이 봐주신 분 같은데, 루아님.
왜 안 올라가? 아고! 참, 그렇군. <laughs> 너무 늦게 라방 공지를 해서 못 봤나봐요, 밤자들이. <laughs> 괜찮아요. 정말로. 4명. 어제 좀 늦게 하니까 많이 들어오시던데. 헐, 헐. 아, 진짜 저기로는 절대 안 가. 6명 들어오셨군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로브를 하고 있습니다. 왜 죽는 건가? 아! 너무 못한다. <laughs> 아. 3시에 끄도록 할게요. 라방 끄기 9분 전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 오늘 많이 안 들어오시네? 아쉽어. 많이 맞는 거구나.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일단 계속 하고 있지만 먹방 해볼까요? 어때요? 제가 마침 옆에 먹방 어때요? 먹방, 먹방. 이게 있거든요. 어떨까 싶어서. 어떠죠? 그냥 저의 선택에 맡길게요.
혹시나 내 얼굴이 보일 수 있으니까 조용하나 괜찮겠죠? 레이어스. 짜잔. 아까 전에 그거는 제 본계가 아닙니다. 본 아이디가 아니에요. 하트. 루아님 표시 닉네임. 네, 친추 해주시면 바로 해드리죠, 루아님은. 루아님 엄청 많이 봐주셨잖아요. 야, 하트 너무 귀여워요. 뽀짝. 먹어볼게요. 어떻게 뜯는 거야? 약간 솜사탕? 비슷한 냄새 나요. 귀신걸랭팬님 안녕하세요. 어제도 마시셨잖아요. 기억하고 있어요. 하트 남아서요. 하트예요. ASMR이요? 잠시만요. 그럼 바로 해드릴게요. 약간 이상한. 아, 사탕 맛있겠습니다. 맛있겠습니까? 맞아요. 좀 맛있어요. 꺼졌다. 여러분, 저를 한번 킹받게 해보세요. <laughs> 킹받게 한번 해보세요.
킹 안 받으면 제가 이렇게 해드릴게요. 킹 받으면 오케이. <laughs> 재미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Good입니다. 감사해요. 여기 보면 3시에 끕니다. 아, 괜찮아요. <laughs> 귀여워. 스마일. 여러분을 가려볼게요. 주주주주주. <laughs> 아, 귀여운데요? <laughs> 귀여워요. 너무 맛있다. 이게 테이프 모시기. 3분 남았어요. 시간이 3시 말고 딱 30분, 딱 30분 되면은 끄지 않을까? 여러분, 저 되게 킹 안 받아요. <laughs> 동생한테만 킹 받는 그런. 요즘 또 포프를 많이 안 해갖고 오랜만에 약간 만져보는 통의 그런 느낌이랄까? 응? 맛있어. 무아님 엄청 많이 봐주시고 있어. 너무 화면이 확대된 것 같다.
쭈쭈쭈. 어, 뭐야. 벌써 2분 남았어. 안 돼입니다. 엥, 안 돼. 헤헤. 맛있다. 여러분 이거 아세요? 먹는 테이프. 맞다, 먹는 테이프. 아시나요? 어떡해! 1분 남았죠? 여러분, 제가 3시, 3시래. 350명이 되면은 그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이벤트 당발을 해요. 귀신걸랭팬님 고생하셨습니다. 하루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두 분이 보고 계셨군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루아님 먹어봤어요? 맞아요. 완전 추억의 간식이잖아요. 나만인가? 응? 여러분, 4, 5, 6, 7, 8, 9, 10, 30분 됐습니다. 여러분, 또 만나기를 빌게요. 안녕.